안녕하세요 여러분, 혜광입니다. 오늘은 동숲 노가다 중 제일 악명 높은 노가다 채석장 만들기를 해볼 겁니다. 목표는 1트 만에 성공하기. 우선 섬 크리에이터로 섬을 다 밀어줄 건데요. 여러분들 혹시 지금 댓글창을 열고 혜광님 가운데부터 밀면 한 칸씩 더 빨리 밀 수 있어요 라고 쓰고 계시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당신을 동숲 고인물로 인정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한 줄씩 차례대로 깎아줄 겁니다. 이유는 그냥 영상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서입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한 줄씩 깎아내리면 편집을 했을 때 더 깔끔하고 영상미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서 2시간 동안 꿋꿋하게 열심히 한 줄씩 반칸씩 밀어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컷편집으로 다 날려버릴 줄 알았으면 영상에 사용할 부분만 반칸씩 밀고 나머지는 한 칸씩 빨리 밀어버릴 걸 그랬습니다. 이런 꼼수는 왜 항상 나중에 생각날까요? 이래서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고 하나 봅니다. 아, 여러분들 혹시 그거 아시나요? 제 영상을 자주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 중 무려 84.2%가 구독을 안 했다고 합니다. 섭섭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구독을 안 한 게 아니라 제 영상이 피드에 항상 뜨기 때문에 구독해놨다고 착각해서 구독을 안 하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진짜로. 그러니 정말 몰랐거나 당연히 누른 줄 알았는데 구독이 안 눌러져 있다면 이번 기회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 더 재밌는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만약 이미 구독을 하셨다면 긴 말 안 하겠습니다. 그냥 너무 사랑합니다. 사실 아직 즐기지 못한 컨텐츠들이 한가득이라 저는 모든 컨텐츠를 다 즐기고 섬꾸를 시작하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계속 생각해보니 저는 동숲일상, 주민노가다를 즐기는 유저인데 나중에 기계적으로 섬꾸만 하고 섬꾸 영상만 올려야 할 때가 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상을 즐기면서 조금씩 섬꾸를 시작하고 유튜브에도 일상 영상들과 섞어가면서 올리면 좋을 것 같다고 판단해 이렇게 채석장을 시작으로 저의 섬꾸의 시작을 알리게 됐습니다. 그나저나 왜 노래에 맞춰서 컷 편집을 시작했을까요? 지금이라도 배속으로 돌려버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시작을 했으니 끝을 보겠습니다. 그 끝은 이 노래가 끝날 때까지입니다. 분명 이 노래를 처음 골랐을 때는 노래가 너무 짧은 것 같다며 아쉬워했는데 지금은 1초가 10분처럼 느껴집니다. 순간 무한루프 노래가 아닐까 의심하던 찰나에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저는 오늘 오른쪽 손목을 잃을 뻔했습니다. 지연공사가 끝나고 섬에 심어놨던 나무들을 다 뽑아주고 채석장을 만들 돌을 다 깨줬습니다. 사실 지금 돌 위치도 한 곳에 모여있는 편인데요. 멀리 떨어진 돌을 깨서 위치를 다시 잡아줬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벨나무를 뽑아주려고 왔는데 나무 밑에서 귀요미가 쉬고 있습니다. 귀요미한테는 정말 미안하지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뽑아온 나무들은 섬 구석에 다시 심어줬는데요. 이곳에 나중에 돌이 생기지 않게 최대한 빈 공간 없이 꼼꼼하게 심어줬습니다.
지형을 다 밀어줬으니 이제 채석장 위치를 잡아줄 건데요. 저는 채석장을 비행장 입구에 만들어줄 겁니다. 이렇게 비행장에서 나왔을 때 채석장이 딱 보이게 만들어줄 겁니다. 큰 틀을 대충 잡아주고 돌 위치를 잡아줬습니다. 돌이 생길 위치는 흙길로 깔아주고 다른 곳은 마이 디자인으로 막아줬습니다. 비행장 앞에 채석장을 만드는 이유는 첫 섬꾸를 비행장 앞부터 하는 게 좋다는 고인물들의 의견을 참고했기 때문입니다. 엄청난 노가다와 함께 섬꾸를 시작하면 노가다한 게 아까워서 앞으로 열심히 섬꾸를 하지 않을까요? 저처럼 섬꾸를 시작하긴 해야 하는데 망설여지는 분들이 계신다면 저처럼 채석장 노가다를 하며 섬꾸 의지를 다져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돌 생성 위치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항공뷰도 첨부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노가다를 시작해봅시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돌을 생성하고 싶은 공간을 제외한 모든 공간을 막아주는 건데요. 채석장을 만드는 방법들은 정말 다양하고 유튜브에도 잘 정리한 영상들이 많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중 유명한 방법들은 잡초를 심어서 막아주기, 마이 디자인을 깔아주기, 4곱하기4 타일 가운데에 토르소 배치하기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힘든 노가다를 칸수까지 세면서 하라니 저는 정말 참을 수 없습니다. 뇌를 빼고 노가다를 진행할 예정이라 몸만 고생시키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 채석장을 쉽게 만드는 영상이 아닙니다. 이 영상의 목표는 채석장 1트 만에 성공하기입니다. 채석장 만드는 영상들을 몇 개 보고 와서 시작했는데요. 꿀팁들이 가득한 영상들은 많았지만 한 번에 성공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 제가 해보려고 합니다. 섬의 끝자락부터 차례대로 토르소를 배치해 나갈 겁니다. 토르소 마이 디자인은 병아리로 골랐는데요. 그 이유는 제 구독자분들이 병아리 같아서입니다. 댓글이나 채팅에서 삐약삐약 거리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 물론 한 번씩 크카에서 단체로 절 물어뜯을 때가 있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정말 괜찮습니다. 아무튼 구독자분들을 생각하면서 토르소를 계속 설치해줬습니다. 처음 채석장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저는 동숲 고인물들에게 물었습니다. 채석장을 섬꾸 초반에 만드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섬꾸 마지막에 만드는 게 좋은지를. 그랬더니 10명 중 10명이 다 마지막에 만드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허허벌판에 채석장을 만들려면 너무 힘들고 나중에 섬꾸할 때 채석장 위치 때문에 섬꾸하기가 애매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채석장을 제일 먼저 만들겠노라 다짐했습니다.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어지는 법입니다. 어른이 되면 누군가에게 하지 말라는 말을 듣기가 어려워지는데요. 오랜만에 하지 말라는 말을 들으니 숨어있던 저의 청개구리 심보가 꿈틀대며 심장이 쿵쾅거리고 눈이 반짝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눈치채셨을까요? 토르소 간격이 넓어졌다는 것을. 처음 시작한 간격으로 계속 진행하다가는 끝내기도 전에 동숲을 접어버릴 것만 같아서 간격을 조금 넓혀줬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하는 단순 노동을 즐기는 편인데 중간중간 시간을 확인하면 시간이 훌쩍 지나가 있고 지도를 켜보면 아직 시작점 근처에 있는 걸 확인하니 너무 초조해졌습니다. 제가 하늘색이랑 노란색을 좋아하는데 1시간 동안 노란색만 보고 있으니 노란색이 싫어지려고 합니다.
눈에 노란색만 보이니 갑자기 너무 졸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는 1시간 동안 조이콘을 손에 쥔 채 잠들어 아이쿠, 이대로는 안 되겠습니다. 간단한 Q&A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지는 커뮤니티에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신 질문들을 조금 추려왔습니다. 혹시 혜광의 광이 미칠 광인가요? 혜광이라는 닉네임은 저한테 제일 소중한 친구가 만들어준 별명입니다. 반짝반짝 빛이 나는 사람이라고 제 이름에 빛날 광을 붙여 혜광이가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굉장히 감동받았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빛날 광이 아니라 미칠 광으로 붙여준 것 같습니다. 동숲 주민 중 최애, 차애, 사매가 궁금해요. 현재 최애는 마리모, 차이는 차두리, 그 다음은 시베리아입니다. 마리모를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멍청하고 귀엽게 생겼는데 하는 행동은 똑순이라 그 반전 매력에 빠져버렸습니다. 게임 말고 일상생활에서 본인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이 무엇일까요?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는 게임을 즐기는 시간도 확 줄어서 많이 힘들었는데 요즘엔 유튜브 댓글을 보다 보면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습니다. 저의 스트레스를 해소시켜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동숲을 시작하게 된 계기. 예전부터 동숲 유튜브를 보면서 자주 힐링타임을 가졌었는데요. 동숲을 해보겠다고 닌텐도까지 구매를 하기엔 좀 망설여져서 계속 외면했었습니다. 그러다 힐링이 절실하게 필요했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그때 바로 동숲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날을 계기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동숲을 직접 플레이를 해보니 힐링게임이 아니라 노동게임이라는 것을 알아챘고 어쩌다 보니 현생에서도 노동하고 게임 속에서도 노동하고 그 노동 장면을 녹화해서 또 편집 노동을 하는 노동인간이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질문이 있었는데요. 공통적으로 많이 물어봐 주셨던 질문들은 다음에 정식으로 좀 더 자세하게 답변하는 Q&A 영상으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떠들다 보니 어느새 반 이상 진행했습니다. 이때부터는 힘들지 않았습니다. 노동이라는 게 하면 할수록 힘들어져야 정상인데 희한하게 끝이 보이기 시작하니 비로소 노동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빈 땅에는 한 줄로 토르소를 배치해주고 주민 집터나 건물 근처에는 이런 식으로 토르소를 배치해줬습니다. 이렇게 토르소를 배치하면서 내려오다 보니 아까 만들어둔 채석장 위치에 도달했습니다. 만들어둔 지 2시간 30분 만에 다시 보니 채석장 위치가 비행장이랑 너무 가까운 것 같아서 조금 더 올려주는 보수공사를 진행해줬습니다. 이때 캐치해내서 정말 다행입니다. 그 후로 30분 뒤 마침내 크레센도의 넓고 넓은 이 땅덩어리를 병아리 토르소로 가득 채웠습니다. 너무 뿌듯해서 섬 전체를 뛰어다니며 이 순간을 만끽해줬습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이 났습니다. 토르소 설치만 3시간 10분이 걸렸습니다. 목표는 뭐다? 채석장 1트 만에 완성. 제 인생의 두 번째란 없습니다. 뭐 운전면허는 N트 만에 땄지만 아무튼 이 채석장만큼은 한 번에 성공시킬 겁니다. 이 노동의 목표는 한 번에 성공하기니까 지금부터는 컷 편집 없이 배속만 넣어줄 겁니다. 돌은 하루에 한 개씩 생성되는데요. 총 6개니까 바로 6일 뒤로 타임 슬립을 해줬습니다. 이때 저는 한 번에 성공하지 못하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것인가? 그냥 실패 엔딩으로 끝내야 하는가? 그럼 또 빈 곳을 찾아서 토르소를 배치해야 하나 하고 정말 다양한 생각에 잠긴 채 동숲의 긴 로딩 시간을 기다려줬습니다. 드디어 결과를 확인할 시간이 왔습니다. 저의 첫 채석장 노가다는 1트 만에 성공했습니다.
이 돌멩이 6개 모으는 게 뭐라고. 제가 살다 살다 돌멩이한테까지 감동받는 날이 오네요. 이 채석장이 어떻게 꾸며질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네, 저도 궁금합니다. 빠른 시일 내로 예쁘게 채석장을 꾸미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석장 만들기를 끝냈으니 이제 이 병아리 토르소를 정리해줘야 하는데요. 사용했던 마이 디자인을 지워주면 이렇게 한 번에 사라집니다. 이거 처음 발견하신 분은 정말 복 많이 받으실 겁니다. 오늘의 교훈은 남이 하지 말라는 걸 하면 성공해냈을 때의 쾌감은 더 쩔더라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채석장을 만들어 봤는데요. 영상을 녹화하는 내내 한 번에 성공하자는 목표를 되새기며 노가다를 진행했었는데 정말 한 번에 성공해버렸습니다. 평소와 다른 편집 방식, 나레이션에 당황하신 시청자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오늘 영상은 채석장 노가다를 진행하며 제가 실제로 했던 생각들과 감정 상태에 초점을 맞춰 잔잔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그럼 유바!